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고자 주를 갈망합니다. 주여 어찌합니까? 사람들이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, 내가 밤낮으로 눈물 흘리니 주여 오시옵소서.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느냐, 네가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고, 너는 너의 하나님을 바라라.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살아계시는 내 하나님을, 너는 너의 하나님을 바라라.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느냐, 네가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고, 너는 너의 하나님을 바라라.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 살아계시는 내 하나님을, 너는 너의 하나님을 바라라.